아멘. 이 시간에는 내가 곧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내가 곧, 내가 곧. 이천이십사 년도 음력으로 어, 설이 어제였는데 우리가 설이 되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런 인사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전할 때 무슨 말씀을 전하는 것이 옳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주님에게, 우리 예수님에게 묻는데 다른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런데 복 중에서 가장 큰 복은 예수님 믿는 복이지, 이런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선택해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예수님 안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복이 들어가 있습니다. 건강의 복도 들어가 있습니다. 부자 되는 복도 들어가 있습니다. 출세하는 복도 들어가 있습니다. 행복하는 그러한 복도 들어가 있습니다. 영광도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춰져 있느니라. 할렐루야. 여기에서 그가 누구냐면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안에 이러한 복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알게 되면 그 복을 캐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것이 되게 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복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내가 곧 길이다. 할렐루야. 내가 곧 길이다. 이 길은 어떤 길이냐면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길이다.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천국 가는 길이 누구냐면 예수님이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아버지께 가는 길, 천국으로 가는 길, 그 길이 누구요? 예수님이다. 아버지 하나님께 가는 그 길이 바로 예수님이고 천국에 가는 그 길이 예수님이다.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니, 예수만 믿으면 구원받냐? 예수만 믿어야 천국 가느냐? 서울에 가려고 하면 길이 여러 개 있지 않냐? 어?
경부고속도로도 있고 중부고속도로도 있고 국도도 있고 여러 개 길이 있는데 왜 예수만 믿어야 구원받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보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나니 천하 인간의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 할렐루야. 하나님께 가는 길, 또 천국에 가는 길, 그 길, 예수님 이외에 다른 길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길이, 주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길, 천국 가는 길은 예수님으로만 가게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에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 주 전에 예순일곱 먹은 제 친구가, 친구 목사가 소천했습니다. 죽었습니다. 대동맥 박리라고 하는 동맥이 파열돼 가지고 피가 이제 뱃속으로 고이게 되는데, 충북대 병원에서 이제 응급 조치를 했지만 불과 한 몇 시간 만에, 한 두세 시간 만에 천국으로 갔습니다. 이제 저희 사모가 그 목사님, 목사님 사모랑 이렇게 친하게 지내고, 그리고 같이 이렇게 합창단 멤버여서 또 저도 이제 그 목사님이랑 가까울 수 있었는데 참 좋으신 목사님이에요. 나이 먹으면서 좋은 친구가 생겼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제 가까이 하고 싶은 그런 그 친구 목사인데, 저도 이제 바로 연락을 받고 충북대 병원으로 갔습니다. 사모님이 정신이 없으니까 의사가 말하는 그 말을 이해를 못하니까 저보고 밖에 있는 저한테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들어가서 이제 설명을 듣는데 대동맥 박리라고 말하면서 두세 시간 안에, 두세 시간 안에 돌아가십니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컴퓨터를 보면서 이제 설명을 해주는데, 뭐 병원에는 다 응급조치를 했는데 그 대동맥이 찢어진 그 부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지금 계속 피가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아도 어, 두세 시간 안에 돌아가실 수밖에 없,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중환자실로 옮겼고, 어, 사모님만 면회가 되는데, 에, 제가 이제 좀 강하게 이렇게 얘기해서 어, 저도 들어가서 이제 에, 마지막 임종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의식이 없죠. 그리고 이제 여기 컴퓨터 안에 이렇게 아직 이렇게 쭉 한 줄로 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태고 이제 계속 인공적으로 호흡을 하는 그런 상태입니다. 제가 이제 이 목사님 귀에다 바짝 대고 태성교회 정정회 목사입니다 하면서 목사님, 목사님 예수님 믿죠? 예수님 손 꼭 붙들고 천국 가세요. 크게 제가 이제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참 기분이 좀 안 좋더라고요. 죽으라는 말하고 똑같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귀에다 대고 크게 기도해 드렸어요. 제가 믿는 것은 숨이 떨어지기 전에 어떤 의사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숨이 떨어졌어도 듣는다고 그렇게 이 얘기를 했대요. 그런데 숨이 이렇게 운명하기 전에는 귀가 마지막으로 열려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 기도를 하고 나왔어요. 근데 십 분 뒤에 이제 우리가 이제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들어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때는 이미 이제 병원 측에서 아, 이분 돌아가신다, 돌아가셨다. 그렇게 이제 판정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뭐 운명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임종 예배를 제가 인도를 하고 그렇게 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그리고 또 일주일에 한 번씩 요양원에 가서 예배를 인도를 하는, 하는데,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는 돈도 필요 없고 뭐 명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더라고요. 오직 예수님만 필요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예수님만 필요하더라고요. 예수님 손을 잡고 천국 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길이기 때문에, 천국 가는 길이기 때문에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나는 여호와다, 나는 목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천국 갈 때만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 되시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 길이, 인생을 가야 할, 가야 할 길이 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 예수님이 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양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양 되시는 예수님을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닮아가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고 따라갈 때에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함을 받는 복된 인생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축복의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 할렐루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철학자가 대낮에 등불을 들고 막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 정신이상자인가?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물었어요. 아니 철학자님, 왜 등불을 이렇게 들고 다닙니까? 그랬더니 이 철학자가 하는 얘기가 나는 진리를 찾고 있어, 그렇게 말을 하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진리하게 되면 어떠한 지식이나 이론, 사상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당신이 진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내가 진리다. 할렐루야. 예수님 자신이 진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말을 하지만 사실은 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제가 보면 <coughs> 잘 모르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도올 김용욱이라고 하는 사람도 예수님에 대해서 막 얘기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제가 들어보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자기식으로 그냥 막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 예수님의 제자 빌립이 있습니다. 이 빌립이 선생님, 하나님을 좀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주십시오. 왜냐하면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에 대해서 사모하는 그러한 마음, 믿는 마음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예수님에게 보여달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빌립아, 네가 나와 함께 오래 함께 했는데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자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이에요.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이 아버지 하나님, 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믿지 않으려고 그래요. 제가 이제 예, 저 자신을 한번 물어봤습니다. 너는 그러면 예수님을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언제부터 알게 되었느냐? 믿게 되었느냐? 제가 제 자신을 향해서 질문을 해보니까 저는 예수님을 하나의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뭐 그냥 하나님, 이렇게만 생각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볼 수 있는 하나님, 보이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알고 믿은 지가 얼마 되지 않아요. 그러면 왜 내가 이런 현상이 있었을까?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은 보이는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렇게 알고 또 듣고 성경에 있는 이 말씀을 보았는데 왜 하나님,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 보이는 하나님 아버지라고 그렇게 안 믿을까? 아, 사람들은 자기식으로 믿는구나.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믿고 싶은 것만 믿는 거예요. 알고 싶은 것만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어떠한 어, 사상이나 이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성경을 취사 선택해 가지고 알고 믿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지식이나 어떤 사상이나 경험이 문제가 아니라 말씀 그대로, 성경 그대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성경 그대로, 말씀 그대로 믿자. 할렐루야. 성경 그대로, 말씀 그대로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내 양은 나, 예수님께서 나를 따른다. 내 양은 나를 믿는다. 그러면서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할렐루야. 나는 아버지와 하나다. 이렇게 말씀하죠. 제가 잘 말씀드리는, 자주 말씀드리는 이사야서 구 장 육 절에서도 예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볼 수 있는 하나님이에요. 여호와예요. 볼 수 있는 아버지시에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여러 번 설교를 했어도 지금 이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안 믿어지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럼 왜 그러냐? 아, 자기 식대로, 자기 식대로 믿음을 취사 선택하는 거예요. 그러나 말씀 그대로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아멘 합시다. 아멘. 말씀 그대로. 저도 이 말씀을 많이 읽었어요. 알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보이는 하나님이야 라는 그러한 진리 가운데 나아가는 시간들이 너무나 오래 걸렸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당신이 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서 진리를 안다고 말하는 사람은 다 거짓말쟁이에요. 그러니까 도올 김용욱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수님에 대해서 막 비판적으로 이야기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사람은 불교 신자인지는 물론 또 스님들 앞에서 강의하는 걸 봤는데 유튜브에서 다 거짓말쟁이. 예수님을 모르면서 진리를 안다? 거짓말쟁이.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그 사람은 진리를 아는 사람이에요. 할렐루야. 그런데 우리 예수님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성경을 통해서만 예수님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성경 육십육 권이 예수님을 알게 하는 책이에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책이에요. 진리를 알게 하는 책이에요. 진리를 믿게 하는 책이에요. 진리를 따라가고 진리대로 살아가게 하는 책이 성경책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냥 우리가 그냥 예수님 하게 되면 이렇게 너무나 간단한 작은 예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성경에 예수님이라고 하는 주인공을 빼버리면 이 책은 아무 책도 아니에요. 하나의 교훈책이요, 이스라엘의 역사책에 불과합니다. 그런 정도로 이 성경에 예수님이 차지하는 비중이 제일이라고 하는 사실이죠. 올 한 해 우리가 살아갈 때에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많이 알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리로 충만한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요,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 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예수님에 대해서 잘 말을 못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 말해 보십시오 했을 때에 예수님은 삼백육십오 일, 아니 십 년, 이십 년, 백 년 얘기해도 부족함이 없을 정도로 크신 예수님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성령으로 여러분 안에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의 목자십니다. 주인이십니다. 왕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러한 은혜를 우리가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하늘의 영적인 부요가 우리 가운데 있고 인생의 부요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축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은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받아서 하겠습니다. 생명이다. 할렐루야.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 생명은 어떤 생명이냐면 영원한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생명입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영원한 생명이다. 하나님의 생명이다. 할렐루야. 예수님은 예수님의 이 공생애 중에 많은 말씀을 계속적으로 반복하는 내용이 있는데 무슨 내용이냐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내 믿음이라고 하는 이 믿음은 네가 나를 믿음으로 너 구원받았어. 지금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구원을 주시고 확증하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어요. 누가복음 팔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이제 회당장 야이로의 딸, 열두 살 먹은 딸이 죽었다고 하니까 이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자기 딸을 살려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간절히 간구를 합니다. 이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회당장 집으로 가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런데 십이 년 동안 혈루병으로 고생을 하던 이 여인이 이제 병원도 가고 온갖 방법을 다 했지만 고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이 혈루증에 중으로 고생하던 이 여인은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군중들 틈에서 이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습니다.
그때에 예수님에게 능력이 나간 거예요. 가시던 발걸음 예수님이 멈추시고 누가 나에게 손을 댄 자가 있다. 아, 사람들이 많아서 밀치고 그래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대답을 했습니다. 아니다. 내게서 능력이 나갔다. 이 말을 들은 여인이 자기 몸에서 혈루증이 치료된 것을 경험을 하고 즉시 알고 예수님 앞에 나와서 엎드려서 자기가 예수님에게 손댄 이유, 그리고 손대고 난 후에 자기가 병이 나았다고 하는 사실을 말을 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여인에게만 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많은 치유받은 환자들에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셨어요. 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셨을까? 예수님은 예수님 자신이 생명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생명이에요. 그리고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가 나를 믿음으로 네가 구원받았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도대체 누구이기에 네가 나를 믿음으로 너는 구원받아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까? 바로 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이 하나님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이 생명을 가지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예수님이 구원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님이 정말 주인입니다, 왕입니다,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믿고 예수님과 동행하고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 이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이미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이 너무 적어. <laughs> 영원한 생명이 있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명 주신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와 이렇게 연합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왕으로, 하나님으로 인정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요. 이 사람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이 생명이기 때문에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살다가 육신이 죽으면 예수님과 함께 천국에 가게 됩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구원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생명이 있습니다. 어떤 생명? 영원한 생명, 하나님의 생명, 천국에 갈 수 있는 생명, 그 생명이 있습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생명이 있습니다. 영원한 생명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전에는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목사님, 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여러 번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제가 물어보면 아이, 갈 수 있죠. 그렇게 아주 자신 있게 대답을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생명을 영접하고 영원한 생명 되시는 우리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니 나에게 영원한 생명, 육신이 죽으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될 것을 확신하기 때문에 그렇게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는 거죠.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 복 많이 받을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의 복도 받고 또 부자 되는 복도 받고 또 어, 잘 되는 복도 받고 기쁨과 행복으로 가득한 복도 받고 받고 그런데 이 복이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어요. 이 예수님을 따라 올 한 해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더욱 풍성히 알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이 여러분과 저에게 이미 주어졌습니다. 이 생명을 나 혼자만 얻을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사랑하는 남편, 자녀들에게, 또 이웃들에게, 친척들에게, 친구들에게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이 삶이 가장 복되고 복된 삶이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면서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는 놀라운 복들을 경험하고 그리고 나누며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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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주여 크게 한번 부르신 후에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 예수님 안에 감춰져 있는 놀라운 복들을 하나님 캐내며 그리고 <clears throat> 누리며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주여 크게 한번 부르신 후에 함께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또 병원에 계시는 우리 요양원에 계시는 우리 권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개인적으로 간구하실 내용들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